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다시 이제 날짜별 형태로 정렬을 쭉 했어요. 정렬을 하고 보니까 어떻게 돼 있냐. 제품명. 여기 이제 stack을 하니까 레벨 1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0 이렇게 돼 있어요. 아, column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 여긴 날짜라는 이름이 들어갔으면 좋겠고, 여기는 재고량이라고 하는 이름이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제 우리가 또 뭘 해줘야 돼요? column 이름을 바꿔줘야 되겠죠? 그쵸? Column 이름 바꾸는 것도 어떤 함수가 당연히 있어요. 네. rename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rename. 그래서 column의 이름을 바꿔주겠다. 이 rename이라는 함수는 이 column의 이름을 dictionary 형태로 바꿔줘요. 그 무슨 소리냐. 여기 보시면은 이 레벨 1이라고 하는 column 이름을 어떤 column 이름으로 바꿔줄 거냐, 이런 식으로 써요. Dictionary 아시죠? 키와 value의 매칭으로 되어 있는 파이썬 자료구조. 네. 얘를 날짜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0이라고 하는 거, 저 0은 문자가 아닐 거예요. 얘는 숫자로 되어 있는 걸 거예요. 0이라고 하는 숫자를 재고량 이렇게 바꿔주면은 아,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드디어 날짜 데이터 기준의 perfect한 데이터를 얼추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요 놈을 원래 데이터 df1 데이터랑 붙여버려야 되겠죠? 그쵸? 이제 포인트는 요거예요. 여기에 이 제품명을 기준으로 여기에다 붙이던지 이 테이블에다 붙여야 돼요. 얘네들은 날려버리고. 그쵸? 그걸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이제 오늘 이 데이터를 완벽하게 다 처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우리가 살릴 거, 원래 데이터 프레임 df1에서 우리가 살릴 애들을 가져와서 새로운 column으로 한번 만들어 보죠. 살릴 거. 그래서 저 구분 같은 경우도 필요가 없죠. 구분도 다 똑같이 들어가 있는 거고. Head 함수로 써서 한번 볼까요? 네. 구분, 카테고리명, 그리고 자재 그룹. 이것도 뭐 ILOC, index location 써서 하셔도 돼요. 자재 그룹명. 근데 이건 제가 그냥 일일이 타이핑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복잡할 수 있으니까. 제품 코드, 그리고 제품명. 그래서 제품명을 기준으로 붙일 거예요. 얘를 기준으로 두 테이블을 합칠 거예요. 그리고 뒤에 보면은 뭐 이제 불필요한 데이터 쭉 있고, 분류, 안전재고랑 분류까지 한번 봅시다. 안전재고랑 분류까지. 어이? 어떤 데이터 지금 없는데, 아, 분류가 여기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이렇게 띄어쓰게 돼 있어요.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네. 실무에선 또 이런 현상이 발생해요. 이거 df1 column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여기 분류 있죠. 이 글자가 실제 엑셀 상에서 스페이스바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스페이스를 포함한 상태에서 이 column들, 우리가 이제 필요한 column들만 추출을 한 거죠. 이건 뭐예요? 제품명을 기준으로 정렬되어 있는 재고 데이터예요. 그쵸? 얘를 우리가 df6로 선언을 해줍시다. df6. 네, 선언을 해주고 이제 뭐만 하면 돼요? 얘랑 얘를 붙이기만 하면 되죠. 그쵸? 다 왔어요. 이제 거의 끝났다. 와, 이 거대한 서사의 막이 이제 오는구나. 예, 붙일 때 그럼 이제 이 두 데이터를 본드칠을 해서 붙여야 되는데 붙일 때 어떻게 쓰느냐. 이 붙이는 방법도요, 네 가지 방법이 있어요. 크게. 이걸 이제 join이라고 하는데 table join. Table join이라고 불러요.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Right join 하나, left join, 그리고 inner join, outer join. 네. 네. 아, outer join이 아니라 inner join. 네, outer join 맞죠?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어떤 기준으로 되어 있는 거냐? 보세요. 우리가 df5랑 df6를 붙이는 거죠. 그렇죠? df5랑 df6를 붙이는 건데, 얘를 붙일 때, 네, 얘를 붙일 때 그러면 어떻게 붙여야 되느냐? 우리가 제품명을 기준으로 붙인다고 했었어요. 그렇죠? 제품명을 기준으로 이 두 개를 붙인다고 했었습니다. 근데 이 df5라는 테이블을 기준으로 붙이게 되면 어떻게 돼요? 데이터가 1488개의 데이터가 붙겠죠. 네, 이 df6에 있는 이 상품명이 중복돼서, 예, 날짜만 바뀌고 중복돼서 뒤에 데이터가 붙겠죠. 그렇죠? 그럼 날짜가 키가 될 거고요. 제품명을 키로 붙이긴 했는데 결국 완성된 데이터 테이블의 키는 날짜가 될 거고 전체 데이터는 1488개가 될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 데이터를 제품명에다 붙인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데이터가 90 몇 개로 줄겠죠. 여긴 제품이 키가 되니까. 그렇죠? 날짜들은 아마 중간에 그냥 날아가 버릴 거예요. 예, 뭐 첫 번째 거만 와서 붙는다든지 아니면 중간에 뭐 missing 값들이 막 발생한다든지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right join은 뭐냐? 이 함수가 어떻게 되냐면은 merge라는 함수를 쓰는데 여기에 df 순서를 정해요. 먼저 내가 df6를 기준으로 df5를 붙일 거다. 붙일 건데 어떻게 붙일 거냐? 여기에 이제 이 붙이는 방법을 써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right join을 하면은 오른쪽 테이블 기준으로 df5, 즉 얘를 기준으로 붙이겠다는 거예요. 요 놈을 기준으로 뭐 제품명을 기준으로 붙이겠다. 그러면 여기 있는 데이터들이 날아가서 여기에 이렇게 짜자자자작 붙습니다. 네. 이거 잠깐 이제 그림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우리가 이 두 테이블을 붙인다라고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두 테이블을 붙인다. 붙인다라고 하면은 어떤 걸 기준으로 붙일 수가 있어요? 이름을 기준으로 붙일 수가 있겠죠. 이름을 기준으로. 그렇죠? 이름을 기준으로 붙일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잘 보시면은 중복되는 애들이 있죠. 우리 길동이, 왕이신 길동님이랑 성춘향, 이 두 데이터는 둘 다 겹치죠. 그렇죠? 둘 다 겹치는 데이터예요. 근데 변사또, 이몽룡, 김분식 얘네들은 안 겹쳐요, 데이터가. 네, 그렇죠? 그러면은 왜 그 join을 하는데 merge를 하는데 데이터 종류가 4개나 있느냐? 이 중복되는 것만 살려서 붙이거나 아니면은 중복이 없는 데이터, 변사또 이몽룡 데이터가 여기 없더라도 그냥 missing 데이터, 결측치로 남겨서 붙이거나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inner join. Inner join이라는 게 뭐냐? Inner join이라는 거는 중복되어 있는 애들만 가져와서 붙여요. 그러니까 이름을 기준으로 이름, 지역, 신분, 성별, 나이가 와서 붙는데 어떤 애들만 와서 붙냐? 여기 지금 중복되어 있는 애들. 그래서 이름, 지역, 신분, 성별, 나이 이렇게 붙겠죠? 이 테이블을 기준으로 얘가 와서 붙는 거니까 얘가 와서 붙는데 어떻게 붙냐? Inner join을 하게 되면은 두 테이블에 키값에 중복되어 있는 애들만, 겹치는 애들만 가져와서 붙습니다. 그래서 강원, 왕, 남성 30 이렇게 붙고요. 성춘향, 충청, 양반, 뭐 어떻게 되죠? 남성 40 이렇게 데이터가 붙는 거예요. 중복되어 있는 애들. 얘네들이 와서 붙는 거죠. 이걸 inner join이라고 부릅니다. Inner join. Inner join이 있으면 아까 또 뭐가 있다고 했었죠? Outer join이 있다고 했었죠? Outer join은 뭐냐? Outer join은 이거예요. 중복돼 있지 않은 애들도 가져와서 붙여요. 네, 변사또, 그리고 이몽룡, 그리고 김분식, 얘네들까지 다 가져와서 붙습니다. 다 가져와서 붙는데 어떻게 붙어요? 있는 데이터만 붙어요. 변사또는 한양, 신분은 노비, 이몽룡, 경기, 그리고 신분은 양반. 성별은 지금 데이터가 없죠? 그럼 여기 missing 데이터로 없는 거예요. Missing. 이렇게 되겠죠. 네. Missing value가 이렇게 missing value가 생기는 거죠. 요런 식으로. 네, 요렇게 돼요. 요렇게. 김분식은 성별이랑 나이 있죠? 이렇게 붙는 게 outer join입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left join은 뭐냐? Left join은 왼쪽 테이블을 기준으로 붙는 거예요. 왼쪽 테이블 기준으로. 왼쪽 테이블 기준으로. 제가 이 PPT도 같이 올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왼쪽 테이블에 키가 뭐가 있어요? 변사또랑 이몽룡 있죠? 변사또랑 이몽룡이 있는 거죠? 네. 여기 기준으로만 붙는 거예요. 그래서 한양, 원래 있는 거. 한양이랑 노비, 경기랑 양반 이렇게 있는데 여긴 데이터가 없죠? 네, 그래서 여기는 missing value. 네, missing value가 이렇게 와서 붙는 겁니다. 네, 여기 지금 NaN이라고 되어 있는 건 이제 컴퓨터에서 쓰는 건데 missing value로 나타내는 건데 not a number라는 약자예요. Not a number. 네, 이건 missing 값을 나타냅니다. NaN은 not a number. 네, 이걸 뜻해요. Missing 값. 결측치라고도 표현합니다. 결측치. 한국어로는 결측치. 그리고 영어로 missing value라고도 표현해요. 네, 그냥 비어있는 값을 그대로 둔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right join은 어떨까요? Right join은 네, 저기 이 데이터 기준으로 붙겠죠? 여기 데이터 기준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붙이면 어떻게 돼요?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Right join을 하게 되면은 이게 어떻게 붙냐? 얘가 와서 이렇게 붙긴 붙는데 어떤 식으로 붙냐? 네. 홍길동, 성춘향, 김분식만 오는 거예요. 김분식까지. 김분식. 네, 김분식. 대신 여기가 이제 missing value죠? NaN 그리고 NaN. 네, missing value. Missing value로 오고 여기가 이제 성별이 여성 그리고 나이가 25 이렇게 와서 붙는 겁니다. 네. 그래서 데이터 테이블 join을 여러분들이 어떤 종류가 있냐, 이런 종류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이거 하나로 좀 정리를 좀 해볼게요. 네. 쭉, 쭉. 제가 이제 강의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PPT를 교안을 만들다 보니까 네, 되게 이 PPT 다루는 게 좀 빠르죠? 네, 슈슈슉 슈슈슉 이렇게 Outer join, right join 가져와서 붙입시다. 이렇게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네. 요렇게 이건 이제 제가 캡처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블로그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폼을 따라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럼 우리가 이제 이해되셨죠? 이제 이해되셨으면은 바로 한번 붙여봅시다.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df6 기준으로 붙일 거냐, 아니면은 df5 기준으로 붙일 거냐, 아니면은 두 개의 공통된 애들만 붙일 거냐, 아니면 중복을 허용한 모든 애들을 다 갖다 붙일 거냐, 이건 거죠. 저는 날짜 데이터를 키로 잡기 위해서 df5를 기준으로 잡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가 right join이면 되면 되겠죠? right join. 그럼 어떻게 붙어요? df6에 df5가 오는데 날짜 데이터를 기준으로 중복이 쫙 와서 붙어요. 그래서 1488개 데이터가 우르르 와서 붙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지금은 제품명이라고 하는 이 column이 명확하게 명확하게 이제 나눠져 있는데, 원래 이렇게 on이라는 함수를 써서 어떤 column을 기준으로 붙이는지를 명시를 해주면 가장 좋아요. column이 서로 이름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데이터 우리가 처리한, 앞서 처리한 날짜 처리한 데이터 5, df5라고 하는 df5 변수를 df6라고 하는 테이블에다가 붙였다. 완벽하게 이렇게 붙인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얘를 이제 어떻게 해주면 돼요? df7 최종적으로 저장을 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처리된 데이터를 우리 파일로 저장해 봅시다. to excel 해서 total dot total underbar data 해서 엑셀 형태로 저장까지 해주게 되면은 여러분 작업하고 계시는 폴더에 보시면은 total data라고 하는 이 전처리 완벽하게 된 데이터가 엑셀 형태로 이렇게 짜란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이러면 이제 우리가 쉽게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한번 간단한 분석 메커니즘까지 쭉 짜볼까요? 우리 스크립트 보면 나와 있는데 오늘 여기까지만 마치면 될 것 같은데, 뒤에 시각화를 간단하게 해봤어요. 어떻게 시각화를 했냐? 저기 이제 여기 그 날짜 데이터를 처리를 해서 여기 지금 날짜 기준으로 데이터가 붙었죠? 날짜 데이터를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날짜 데이터를 pd.to date time에서 데이터 7의 날짜, 이 데이터를 날짜 형태로 바꿔줬고요. 바꿔줬고 얘를 df7의 날짜 전처리, 네, 이렇게 바꿔줬고, 얘는 이제 날짜 데이터가 됐겠죠? 날짜 데이터가 됐으니까 뒤에 dt를 써서 예, 주차랑 예, 월이랑 공급월, 이 재고의 공급월, 그리고 공급 연도까지. 아, 공급월만 처리해볼까요? 예, 공급월만 이렇게 처리를 해줘서 예, 간단한 분석. 예, 우리 pivoting 하는 게 제일 좋아요. pd pivot table 해서 데이터에다가 df7 그리고 인덱스에다가 공급월, values에다가 재고량. 예, 재고량을 저렇게 썼나요, 제가? <laughs> 네. 그리고 aggregation function agg func 해서 sum 함수 써주게 되면은 재고량 저렇게 써놨네. 이렇게 나오겠죠. 월별로 재고량 수 이렇게. 그럼 이거 뭐 시각화 바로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뭐 앞서 배웠던 시각화 tool 써서 이렇게 해도 되겠죠? 이렇게 pivot한 것도 똑같이 엑셀 형태로 저장 가능해요. to excel 해서 여기다가 뭐 result 1 dot excel 하면은 pivoting한 것도 저장이 돼요, 여러분. 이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pivoting한 것도 파일 형태로 저장이 돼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보면은 result 1 한번 오픈해 볼까요? 오픈하면은 우리 pivoting한 거 계산되죠? 이렇게 짜자잔 계산되고요. 오늘 시각화 했던 거 sns dot barplot barplot 해줘서 우리 import가 안 되어 있네요. Barplot 해줘서 데이터에다가 df7 넣어주고 x에다가 공급월 그리고 y에다가 재고량 그리고 ci는 주지 마시고 평균 estimator를 합으로 계산합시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짜잔 10월, 11월, 11월에 재고량의 추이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지금 폰트가 적용이 안 돼서 파일이 좀 깨졌는데 얘를 이제 저장까지 해줄 수 있겠죠? plt save fig. 아, 그냥 이렇게 된 거 다 해봅시다. 제대로 해봅시다. matplot 라이브러리 pyplot. 네, 여러분들 이게 많이 좀 익숙하게 치시다 보면은 저처럼 금방 빨라집니다. <laughs> 네. 코드 빠른 거는 답이 없어요. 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냥 많이 많이 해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저번에 우리 그 시청자 한 분께서 이제 그냥 엑셀로 처리해야 될 것도 웬만하면은 파이썬으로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사실 실력이 가장 빨리 늡니다. 여러분 엑셀 처리하는 데이터들 있죠? 그런 거 파이썬으로 다 해버리면은 처음에는 진짜 힘들지만 나중에는 괜찮아진다. 이미지 result 해서 PNG 형태로 저장하면은 이제 이렇게 우리가 공급 월까지 처리를 해서 시각화까지 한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우리가 오늘 어떤 데이터 처리한 거예요? 우리 오늘 진짜 좀 헤비한 거 했어요. 이 데이터 5라고 하는 이 그지 같은 실무 데이터를 하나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생긴 아주 그냥 악마 같은 데이터를 가져와서 어떻게 했어요? 이 날짜를 pandas 형태로 잘 바꿔서 시각화까지 짜잔 해준 거죠. 이렇게 코드를 한번 짜놓으면 어때요? 실무에서는 여러분 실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전사적 시스템이나 아니면 회사 DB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면은 양식은 똑같아요. 계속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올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아래에 있는 값만 바뀌겠죠. 여기. 그쵸? 그럼 내가 이렇게 스크립트를 한번 짜놓으면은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주간 보고서를 쓴다던가 데일리를 쓴다거나 위클리를 쓴다거나 먼슬리를 쓸 때 그냥 이런 프로세스 하나 짜놓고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 셀 버튼에 run all 클릭을 하면은 그냥 분석이 다 되는 거예요. 그쵸? 네. 만약에 이제 DB에서부터 가져온다라고 하면 앞에 query까지 넣어서 SQL문까지 써주게 되면은 그냥 자동으로 데이터를 이렇게 쭉 가져와서 일주일에 한 번씩만 이렇게 코드만 쭉 돌려주게 되면은 자동으로 그래프까지 그리고 전처리된 데이터도 저장하고 pivoting도 하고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빠르죠? 나는 이걸 엑셀로 할 생각했다 하면은 이제 어때요? 매번 이 데이터 가져와서 import 시켜서 엑셀 띄워놓고 윗줄을 지우고 드래그해서 데이터 옮기고 쌓고 뭐 이런 클릭을 몇 번 막 해야 되는데, 물론 그게 짧을 수도 있지만 데이터가 이렇게 복잡하고 길어지는 경우에는 파이썬 형태로 바꿔서 처리를 해버리면은 파워풀하고 강력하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 라고 설명을 오늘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실무에서 볼 수 있는 아주 전형적인 유형의 복잡한 형태의 데이터 처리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고요. 아마 좀 어려우셨을 거예요. 근데 오늘 좀 여러 가지 이제 pandas의 좀 디테일한 함수들을 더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좀 프로세스를 준비를 해서 오늘 한번 수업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몇 가지 했었죠. ILOC, 뭐 set index, reset index, stack, 그리고 드랍 이런 함수들을 제가 활용해서 썼는데 여러분들 실무에 적용하실 수 있으시면은 한번 적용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데이터 분석을 분석가로서 연습을 하고 계신 분들도 실무에 가면 이런 데이터를 만나실 수밖에 없어요. 그럼 그때 우리가 또 모양 빠지게 엑셀 켜놓고 처리한 다음에 머신러닝 돌린다.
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한번 이렇게 pandas의 여러 가지 기능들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실무에 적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매일 10분 데이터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